소방 영어 만원 하프 모의고사 십이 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어를 보죠. 그죠? 칸가루는, 그죠? 어, 뭐다? 오스트레일리아의 뭐다? 토착 동물이다. 그죠? 동물인 칸가루는 뭐 한다? 적응해야 한다. 우리의 새로운 환경에 적응. adjust to, 그죠? 어디 어디에 예. 적응하다다. 그죠? 적응해야만 한다. 그죠? 적응해야만 한다. 음. 자, indigenous, 그죠? indigenous 이게 뭐다? 토착의, 그죠? 그 말이죠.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그죠? ingenuous가 뭐가 된다? ingenuous는 순진한이 된다. 그죠? 순진한. 음. Indignant, 그죠? 분개한, 화가 난이죠. 그죠? 분개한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indolent, 그죠? Indolent는 역시 게으른이죠. 그죠? 게으른. 음. 유사하게 생긴 단어들이니까 주의해서 보시고, 그죠? 단어들을 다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Indigenous, 그죠? 어, 토착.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적절하지 않는 거다. 그죠? 적절하지 않는 거. 음. 만약 네가 가지고 있다면 문제를 너의 냉장고하고, 그죠? 피하지 마라. 그죠? 너의 이웃, 아, 너의 냉장고가 너의 이웃이는 refrigerator가 아니고 neighbor네. 그죠? 너의 이웃과 문제가 있다면 피하지 마라. 너의 이웃을. 그리고, 그죠? 어, 경찰을 부르지 마라. 어, 그것은 뭐뭐일 것 같다. that 이하일 것 같다. 어떤 방법이든, 그죠? 어, 어떤 방법이든, 그죠? 효과 있지 않을 것 같아. Unlikely죠. 그죠? 부정이죠. 어, 효과에서 work은 뭐다? 일하다보다는 효과가 있다죠. 그죠? 효과가 있을 것 같지가 않다. 그죠? 한번 다루어 봐라. 그 문제를, 그죠? 너 스스로. 기억해라. 사용하는 걸, 그죠? 이러한 전략들을. Don't criticize. 비판하지 마라. 그죠? 너의 이웃의 행동을 비판하지 마라. 대신에 설명해라. 어떻게 그 행동이 너에게 affect, A입니다. 영향을 쓸 때, 동사로 쓸 때 이렇게 effect을 쓰면 뭐가 된다? 이거는 명사죠. 그죠? 그래서 얘는 have, 그죠? effect on을 써야지. 그죠? affecting 쓰는 거죠. 그죠? 영향을 끼치다. 영향을 끼치는 거죠. 행동하는 대신에, 그죠? 어, rational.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생각해봐라. 그죠? 어. 음. 이성적으로, 그죠? 어, rational. 그죠? 행동하는 것보다 생각해봐. 아, 이거 뭔가 이성적으로 행동하니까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거죠. Emotionally, 그죠? Emotionally. 어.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것 대신에 이거 하지 말고 생각해봐라. 그죠? 음, 뭘 생각해봐라. 무엇을 네가 말하고 싶은지, 그리고 그것을 차분하게 말해라. 답은 뭐다? 사 번이 되겠네. 그죠? 준비해라. 그죠? 타협을 하다. Compromise 뜻이 뭐라고요? 타협하다. 요 단어는 꼭 기억하시면 compromise가 뭐다? 타협하다입니다. 그죠? 만약 그 전략이 효과적이지 않다면, 음, 나시네. 그죠? 이상적인 해결책은, 그죠? 요구하는 것이다. 또 다른 이웃에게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 그죠? 도와라고 너를. help 준사동사니까 solve나 to solve, 그죠? 그 문제를 풀으라고, 어, 풀기 위해서 도와달라고 요구하는 것이다. 그죠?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거다. 그죠? 원주민들은, 그죠? 어, 원주민들은 만들어냅니다. 그죠? 어, 원주민들은 만들어냈다. 그죠? 하나의 전설을 만들어냈다. 설명하는 특이한 현상들을 어디에서? 그들의 환경에서 특이한 현상이 생기는 것을 전설을 이용해서 만다? 설명하라고 한다. 그죠? 음. 하나의, 그죠? 어, 전설 뭐로부터? 하와이 섬 카와이, 카와이라는 하와이 섬에서, 그죠? 음. 하나의 전설은 설명한다. 어떻게 나푸카 꽃이 얻었는지, 그것의 특이한 모양을 얻었는지, 그죠? 의문사, 주어, 동사. 그리고 이 explain 뒤에 하나 빠졌죠. 여기는 완전한 절이 왔고 어떻게 됐습니까? how 쓴 거 맞아요. 그죠? 음. 그 꽃의 모양은, 그죠? 뭐처럼 보인다? 절반의, 그죠? 어, 절반, 절반은 뭐다? 작은 데이지처럼 보인다. 그죠? 어, 데이지처럼 보이고. 그럽니다. 그 전설은 말한다. 그죠? 하나 빠졌죠. 그죠? say. 뭐가 모르지? 하나 빠졌고. 그 결혼, 두 사랑하는 사람의 결혼, 그 섬에서 반대되어졌다. 양쪽 집합의 부모들, 아, 양쪽 집안 부모들에 의해서. 뒤에는 빠진 게 없죠. 그죠? 그러니까 앞에서 하나 빠졌으니 보다 접속사 that을 써야 된다. 그죠? 어, 답은 뭐가 된다? 이 번이 되겠네. 여기 좀 헷갈리시면, 그죠? 이공이공 문법의 신 관계사편, 그죠? 일 편을 보시면 어떻게 뭐 that 쓸지 what 쓸지를 제가 설명했으니까 한 그 영상 하나 두 서너 번 보시면서 그것에 정하기 제일 좋습니다. 그죠? 그렇게 문제 푸는 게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니까 그거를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들은, 그죠? 어, 알았다. 어, 뭘 알았습니까? 그 커플을 함께 해변에 있는 것을, 그리고 뭐 했다? 막기 위해서, 그죠? 어, prevent from ing, 어, 막기 위해서 뭐 하는 것을 being, 그 함께 있는 걸 막기 위해서 그 부모 중에 한 명이 one of 다음에 복수명 한 가족이, 그죠? 뭐 했다? 이동했다. 산으로 분리시키면서 젊은 커플을 영원히. 그 결과, 그죠? 나푸카의 꽃은, 그죠? 분리되어졌다. 두 개의 절반으로. 한 절반은 산으로 갔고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뭐 했다? 머물렀다. 해변 근처에. 아, 한쪽 이사 가서 한쪽으로 했다 그러네. 그죠? 이 이야기는 좋은 예이다. 그죠? 전설을 원주민들이 발명해냈던, 만들기 위해서, 그죠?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 이 세계 전 세계의 이야기를 위해서 그들 주위에 있는. 음. 답은 음, 병렬된 거 맞죠? 그죠? 어, moved가 기역이고 stayed가 니은 병렬되었으니까 답은, 그죠? 음, what이 아니라 that이 되는 이 번이, 그죠? what이 앞에서 하나 빠졌으니까, 그죠? 접속사 that을 사용하는 거다. 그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쓰는 것이 아니라. 사 번 에이비씨 어법이다. 그죠? 음, 내가 어린 소녀였을 때, 어렸을 때 나의 방은 항상 지저분했다. 나의 어머니는 항상 노력했다. try to 부정사, 그죠? 뭐 하려고? 내가 뭐 하도록? 똑바로 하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하셨다. 아, 그죠? 마치 내 이야기하는 것 같아. 그죠? 말하면서 나한테 가서 치워라. 그죠? 그 방을. 나는 저항했다. 그녀에게 모든 기회, 기회를. 나는 싫어한다. 그죠? 어, 무엇을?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죠? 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그죠? 음, 말하는 것이랍니까? 말하는 거, 말 듣는 거. 지금 내가 싫어하는 거는 말하는 거예요? 말을 듣는 겁니까? 그쵸? 내가 싫어하는 것이 뭡니까? 말을 듣는 것이라는 거죠. 그죠? 음, 말을 듣는 것이라는 거죠. 음. 어머니가 이렇게 말하는 걸 듣는 것이라는 거죠. 어. 나는 결심했다. determine 뒤에 to부정사죠. 그죠? 음, 뭐 하도록? 가지도록. 내 방이 어떤 식으로, the way와 how 같이 쓰면 안 되죠. 내가 원하는 식으로. 그 다음에 whether이 나왔죠. 근데 whether이 나왔는데 보시면 뒤에 뭐예요? or와 not이 왔습니다. 그죠? 이 뭐뭐 때문에 인지 아닌지 or not 나왔으면 뭐뭐 때문이겠습니까? 인지 아니겠습니까? 그죠? or 나왔으니까 인지 아닌지가 되어야 된다. 그죠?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가 되어야 된다. 그죠? 음. 나는 실제로, 그죠? 어. <coughs> 사는 것을 좋아한다. 지저분한 방에 사든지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간에, 그죠? 그것은 뭐다? 또 다른 주제다. 음. 나는 결코 멈추지 않았다. 그죠? 생각하기 위해서 그 이점에 대해서. 어떤 장점, 어떤 이점입니까? 음. 깨끗한 방을 가지는 이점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뭐 해본 적이 없다. 그죠? 음. 나에게 그것은 뭐다? 보다 중요하다. 내 마음대로 방식에 사는 것이. 내가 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그죠? 음. 우리 어머니는, 그죠? 대부분의 부모님처럼이죠. 그죠? 자, 뭐뭐처럼, like가 좋아하다 아니고 뭐뭐처럼 뭐뭐 같이 될 때 like 뒤에는 뭐가 오고? 명사가 오고, 그죠? Like 뒤에는 명사가 오지 않습니다. 지금 뭐다? Most other parents라고 명사가 왔기 때문에, 그죠? 명사가 왔기 때문에 like를 써야 되겠죠. 다음 뭐가 된다? 답은 사 번이 됩니다. 그죠? 음. 다음 other 뒤에는 뭐다? 복수명사. Another 뒤에는 뭐 쓰고? 단수명사를 쓴다. 그죠? 음.
우리 어머니는, 그죠? 나한테 시켰다. 깨닫도, 깨닫도 시키지 못했다. 그죠? 그 이점, 내 방을 위해, 스스로를 위해서. 대신에 그녀는, 그죠? 뭐 강의를 하도록 결정했다. 그죠? 음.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가 알맞은 문, 곳이, 그죠? 어, 들어가기 알맞은 곳을 골라라 하는 거다. 그죠? 음. 그들의 걱정은 뭐한다? 유효하다. 그러나 한 연구는 보여준다. 있다. 좋은 소식이 있다. 그죠? 뭐 하는 거? 그죠? 그레이. 음. 우리의 국가를, 그죠? 어, 뭐, 회색으로 만든다? 어, 회색으로 만드는데, 그죠? 어, 그런 좋은 점이 있다. 그죠? 어. 근데 이렇게 보세요. 그냥 이렇게 그레이라고 하면 회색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뭐 한다? 그죠? 어. 나이 들다, 그죠? 또 될 수 있습니다. 나이 들게 만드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레이 헤어가 뭐가 됩니까? 나이 든 머리카락이다. 아, 뭐, 흰머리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죠? 음. 그것은 예측되어졌습니다. 그죠? 있을 것이라고. 보다 많은 사람이, 육십 세가 넘는 사람이 더 많은 육십 세 넘는 사람이 더 많이 있을 것이라고. 그죠? 십오 세 이하보다 이십 년 후에는, 그죠? 어, 이십 년 안에 뭐가 된다? 아, 음. 십, 육십 세 넘는 사람이 더 많을 것이라고. 자, 보시면 여기 in 하면 뭐뭐 안에지만, 그죠? 이렇게 됐을 때는 뭐다? 뭐뭐 후에라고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 상황에 따라서 맞추어서 해석하시는 겁니다. 그죠? 음. 그것은 의미할 것입니다. 그죠? 어. 노화된 사회를, 증가된 수의 사람들, 그리고 더 젊은, 더 적은 젊은이들, 그죠? 더 적은 젊은이들. 어. 이렇게 지금 뭐 씁니까? few와 관련된 말을 쓰면 이렇게 복수를 써야 된다. 그죠? 리틀을 쓰면은 뭐 한다? 아, 복수를 쓰지 않는다. 단수형으로 쓰고, 그죠? 음. 지금 계속 무슨 이야기 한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그죠? 어. 사실 몇몇 젊은이들은 걱정한다. 돌봐야 되는 것. 나이 든 사람을 많은 동안에 유지하는 동안에 그 나라의 생산성을 좋게 잘 굴러가도록 유지시키는 동안에, 그죠? 어, 나이 든 사람들을 돌봐야 된다는 것을 걱정하고 있다. 그죠? 지난 몇 년간에 걸쳐서 나이 든 사람들은, 그죠? 음, 뭐 했다? 증명해냈다. 더 적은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보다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다. 비교했을 때 그들의 젊은 시절보다도, 그죠? 어, 저 뭡니까? 여기서까지는 뭐했다? 나이가 드는 것이 뭐다? 부정적으로 나왔지만 여기서부터 나이 드는 것이 플러스 긍정적으로 오면서 바뀌는 거죠. 이렇게 바뀌면 뭐가 된다? 그렇죠. 토끼와 거북이에 의해서 답이 되는 거다. 그죠? 또 보시면 여기 주어진 거 보시면 맞습니까? 그들의 걱정, 그죠? 뭐다? 아, 젊은이들의 걱정이겠죠. 는 유효하다. 그러나 한 연구는 보여줬다. 좋은 소식. 나이, 국가가 나이 드는데도 좋은 소식이 있다. 그죠? 그게 뭐다, 뭐다? 이거잖아요. 그죠? 나쁜 것만은 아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그것은 의미한다. 그죠? 뭘 의미한다? 그러니까 그것이 의미하면 앞에 내용 그걸 봐야 되겠죠. 그럼 앞에 뭐였습니까? 나이 드는 것이 더하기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뭐다? 나이 드는 게 더하기가 돼야 되겠죠. 사람들이 나이 듦에 따라서 그들은 보다 감정적인 균형을 잡고 더 잘 풀결할 수 있다. 매우 감정적인 문제들을 결국 그것은 다 초래한다. 더 안정적인 사회를 역시. 자, 끝까지 보니까 나이 드는 것이 빼기인데 이것부터 더하기가 되니까 답은 토끼 거북이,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그죠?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그죠? 네. 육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 문제다. 그죠? 육 번 순서 문제. 그죠? 순서. 일반적으로 있다. 두 가지의 주요한 스타일이 있다. 그죠? 뭐에는 시행에는. When it comes to는 뭐랬습니까? 뭐뭐에 관하여. 그죠? 뭐뭐에 관하여. 그죠? 뭐뭐에 관하여. 뭐에 대해서, 뭐에 관하여서는, 뭐에 대해서는, 의학에 대해서는 두 가지의 주요한 그 시행하는 스타일이 있다. 그죠? 어. 자, 과거 나왔습니다. 그죠? 과거에. 음. 과거에 관계는 뭐 관계? 그 의사와, 그죠? 환자의 관계는 대개 부모적인 거죠. Parents, 그죠? 아, 부모적 관계보다 의사가 지시하는 대로 무조건 따르는, 그죠? 어, 그런 관계네. 그죠? 즉, 다시 말해서, 앞에 한 번 더 한단 말이죠. 음, 의사들은 행동한다. 그죠? 아빠는 뭐 가장 잘 좋은 때 패션이 뭐다? 방법입니다. 아빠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고 있다는 거죠. 부모 방법을 하고 얘가 뭐고? 과거의 방식이 되겠네요. 그죠? 의사들의 임무는 이 경우에, 그죠? Not 아니다. 그죠? but이죠. 이것이 아니라 뭐다? 요 뒤에 나오는 거. 무엇을 해야 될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교육시키는 것이다. 환자들 뭐에 대해서? 다양한 치료 선택 사항에 대해서. 어, 절대적인 게 아니네. 그죠? 어, 이 절대적인데. 궁극적으로 의사들은 허락한다. 환자들이, 그죠? 뭘 합니까? 도달하도록 잘 통보받은 결정, 뭐에 관한? 그들 자신의 건강 조건에 관한, 그죠? 음. 다른 스타일의 의학 행위는 다른 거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뭐다? 이게 현대거네요. 그것은 묘사될 수 있다. 뭐로서, 그죠? 뭐로서 묘사될 수 있다? 음, 정보적인 것이라고, 그죠? 아까는 뭐랬습니까? Parentistic이고 지금 뭐다? 어, 정보적인 거. 그 parentistic 스타일은 천천히, 그죠? 뭐 한다? 나아갔다. 선호되어 뭐와 함께? 일반적 대중과 함께, 그죠? 음, 천천히 뭐다? Go out of, 나아갔다. 없었다. 사라지게 되었다. 그죠? 음. 정보적인 그 스타일은, 그죠? 음, 천천히 뭐 했다? 유지하게 되었다. 보통 공통적인 종류의 의사 환자 관계로서. 여기는 뭐가 나왔습니까? 그죠? 절대적인 게 아니죠. 그 뭐가 된다? 정보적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죠? 음.
이런 종류의 관계에서 의사들은 말한다. 필요되어지는 것, 되어질 필요가 있는 것을. 그리고 의사, 환자들은 따른다. 그것을 묻지 않고 많은 질문을. 이런 종류의 의학 처방은 허락한다. 단지 일방적 조사. 이건 뭡니까? 부모에 의한 절대적인 거죠. 과거 이야기죠. 그죠? 부모에 의한 거, 과거에. 자, 그리고 보시고 또, 그럼 뭐가 된다? 아, 여기가 뭐고? 부모적인, 가부장적인, 그죠? 부모적인 거. 여기 부모적인 거. 요거는 뭐가 나왔다? 그렇죠. 이 경우는 뭐가 된다? 상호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한다? 음, 가부장적인 것이 아닌 거, 그죠? 어, 정보에 관한 거. 여기도 뭐다? 정보에 관한 거. 결국 뭐가 된다? 토끼 거북이에서 가장 먼저 와야 될 건 C다, 그죠? C가 제일 먼저 와야 된다, 그죠? 그 다음 우리 A냐 B냐인데, 그죠? A냐 B냐를 A가 먼저 와야 되는지 B가 먼저 와야 되는지를 찾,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뭡니까? 또런 종류의 시험은 요거라고 만들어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B가 먼저 와야 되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보시면 두 번째, 지금 시제만 봅시다. 시제만. 자, 요 시제 뭐죠? 과거. 그죠? 과거. 뭐죠? 어, 과거. 어, 그죠? 과거. 자, 주어진 문장 시제 뭐죠? 과거에 나와죠. 그죠? 과거. 그죠? 어, 과거. 과거로 나왔죠. 그죠? 과거로. 어. 그런데 뭐? A는 지금 뭐였습니까? 시제가. 어, 현재. 현재. 그죠? 현재로 보죠. 또 이쿠. 또 그죠? 어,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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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제를 봐도 뭐 한다? C가 가장 먼저 와야 되는 것을 알 것이고, 그 다음 맞춰서 이런 종류의 경우는 나왔거든요. 그죠? 정보적이야. 그죠? 똑같은 맛이야. 이런 관계는, 그죠? 뭐 한다? 그죠? 이렇게 나왔으니까 똑같은 모양으로 따라갈 거니까, 그죠? 답은 뭐가 된다? 사 번이 된다는 거. 이렇게 되어졌네요. 그죠? 음, 칠 번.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죠. 그죠? 이 관계없는 문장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요까지가 뭐가 된다? 요까지가, 그렇죠. 기준이 된다. 그죠? 이 글의 기준, 요 기준에 위배되는 것이 답이라는 거죠. 음, 칠 번. 뭐에 따르면, 조사에 따르면, 이 명사구가 왔으니까 to 쓴 거죠. as 쓴, as 쓰면 주어 동사. 구십삼 퍼센트의 미국인들은 알고 있다, that 이하를. 너무 많은 노출은, 그죠? 태양의 노출은 건강에 좋지 않다. 그죠? 태양에 너무 많이 노출되는 거, 그죠? 일광욕 하려고 안 좋은 거라네요. 어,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은 거라, 그죠? 음. 그러나 팔십일 퍼센트의 그들은 여전히 생각한다. 그들이 좋아 보인다고. 뭐한 후에, 그죠? 바깥에 있는 것, 태양 아래 있는 것 후에 좋다고 생각되어진다. 그죠? 음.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람들은 좋아한다. 가는 것을, 해변가를 어, 휴가 동안에. 그리고 돌린다. 그들의 얼굴을 태양을 향해서, 그죠? 뭐 태양에 가서, 그죠? 좀 좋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태양을 향한다, 그죠? 음. 만약 일과 학교가, 그죠? 막는다면 그들이 뭐 하는 것을, 가는 것을, 그죠? 음. 태양 아래 가는 것을 현실적이기 때문에, 그죠? 음. 정말로 막는다면 그들은 뭐 한다? 뭐뭐인 척 한다, 그죠? 음. 그것을 누워 있는 것처럼 한다. 태닝 베드에 누워 있는 척 한다죠, 그죠? 음. 그렇게 한다, 그죠? 요즘에, 그죠? 요즘에, 요즘에 그, 그 요구는 태양을 차단하는 것, 그죠? 아이템의 요구는 뭐하다? 증가, 점진적으로 급격하게, 그죠? 증가하고 있다. 전 세계에서. 태양 차단, 그, 그런 이야기 아니죠, 그죠? 사람들이 지금 건강이 안 좋은 줄 알면서 태양을 자꾸 와서 뭐한다? 태양 광선에, 그죠? 좋게 보이기 위해서 좋은 모습, 그죠? 좀 탄 모습 좋게 보이기 위해서 간다는 건데, 그죠? 대략 삼백, 삼천만 명의 미국인들은 사용한다. 태닝 베드를, 그죠? 어, 그리고 실내 태닝은 점점 뭐가 되었다? 거대한 산업이 되었다. 답은 뭐죠? 삼 번이 되겠네요. 그죠? 태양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태양을 못 가니까 뭐 한다. 이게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태닝 베드를 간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그죠? 음. 에이비에 들어갈 것, 그죠? 그죠? 에이비에 들어갈 것. 이거 나왔고요. 또 여기가 나왔고. 역시 뭐였습니까? 반대인가 아닌가가 핵심적인 해결책이다. 그죠? 반대인가 아닌가가 핵심적인 해결책이죠. 어, 반대가 나왔고요. 또 뭐였습니까? 예시가 나왔네요. 그죠? 예시가 나왔다. 그죠? 음. 알래스카에서 원주민들은, 그죠? 가지고 있다. 혼합되어진 경제체계. 대부분의, 그죠? 대부분의 과거에 그것은 전통적인 경제였다. 그죠? 사람들은 뭐 했다? 사냥, 아, 수집, 채취, 그죠? 그죠? 구석기인들이 하는 것은 뭐다? 수렵하고 채집하는 거, 그죠? 음. 그래서, 음, 경제적인 결정은, 그죠? 어, 뭐 한다? 기초를 두고 있었다. 전통적인 믿음과 그리고 관습에서. 전통적인 것은 결정한다. 어떻게 사람들이 사냥하고 낚시를 하는지, 그리고 누가, 그죠? 어떤 직업을 할 것인지를 이미 정해주는 거네요. 그죠? 음. 늦은 여름에, 그죠? 어. 가족들은 사냥하러 간다. 연어를 용카, 그죠? 강에. 남자와 아이들은 고기를 잡고 여자들과 소녀들은 뭐 한다? 함께 일한다. 뭐 한다? 줄이기 위해서, 그죠? 그리고 말리고, 그리고 뭐 한다? 아, 자르고 말리고, 그죠? 훈제한다. 물고기, 그죠? 나뉘어져 있네, 그죠? 음. 어떻게 사람들이 사냥하고 물고기 나누고 무엇을 할지를 정해지는 거, 그죠? 맞네요. 그 물고기는 뭐하다? 나누어진다. 음.
게다가가 아니고 뭐가 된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뉘어진다가 되니까, 그죠? 이 번 아니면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음. 그 물고기는 나뉘어진다. 그죠? 모든 구성원들에게. 음. 그 그룹의 구성원들에게. 원주민 사람들은 현대 알래스카의 역시 뭐다? 부분이다. 시장 경제의 반대네. 그죠? 반대되는 거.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하겠네요. 그들은 가지고 있다. 뭘 가지고 있다? 현대의 집과 엔진을 그들의 보트를 위해서. 그 모든 값싼 상품을 사기 위해서 그들은 필요하다. 그죠? 사업을 전 세계 시장으로 할 필요가 있다. 그죠? 작업 경제에서 벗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답은 바로 앞뒤 반대로 과거 현재로 나뉘어지는 이야기네요. 그죠? 빈칸에 들어갈 말이다. 그죠? 빈칸. 먼저 빈칸을 보시면 개념, 몰라의 개념은, 그죠? 들릴지도 모르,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재빨리 뭐가 되었다? 공통된, 그죠? 어, 시야, 공통된 뭐 그런 보기가 되었다. 그죠? 어. 그런 이야기가 되겠네. 그죠? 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죠? 뭐는, 그죠? Seasonal unemployment, 그죠? 계절에 따라서 실업하는 거. 그러면 계절에 따라 실업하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떨 때는 뭐하고 일하고, 어떤 계절에는 쉬는 거, 그죠? 음. 땀 흘리지 않는 스포츠. 그죠? 또, 음. senior backpackers, 그죠? 어, 뭐, 노인들의, 그죠? 배낭, 노인들, 뭐, 배낭 매는 사람들, 어. 가정의, 뭐, 모험, 무슨 말이지, 그죠? 읽었는데 좀 애매하다, 그죠? 설명하겠죠? 음. 있다. 분명한 트렌드가 있다. 그러니까 공통된 사이트, 이 말이 뭐다? 분명한 흐름이 있다니까 뭐한다? 흔히 보인다. 흔히 볼 수 있다. 이런 말이겠네요. 그죠? 음. 은퇴한 사람들이 가는 것은, 그죠? 점진적으로 모험의 휴일을 즐기는 것은, 음, 그들은 알지 못한다. 어떠한 이유도 안 모른다. 왜 그들이, 그죠? 어, 활동적인 삶을 이끌지 않는지를. 음. 보다 많은 그 큰 구성원 수들은, 그죠? 지금 뭐 한다? 걷기를 하고 등산을 하고 래프팅, 떼목 타는 거, 그죠? 그다음 뭐 배, 배를 타거나 다른 활동, 그리고 모험 휴일을 한다. 음. 회사들은 전문되어진, 전문화시켜진 휴가를 사람들에게 오십 대 이상의 사람, 노인들에게, 그죠? 뭐 한다? 느끼고 있다. 무엇을? 이 이점을, 그죠? 어.
이러한 변화를 우리 모두가 알듯이 사람들은, 그죠? 살고 있다. 더 오래 산다. 그죠? 과거보다. 그리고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적응하려고 하거나 건강한 경향이 있다. 어, 잘 적응하고 건강한 경향이 있다. 나이가 들어서 뭐보다 옛날 흘러간 세월보다도. 그래서 그것은 자연스럽다. 그들이 계속해서 여행하는 것을 하고 마케팅 전문가가 말했네. 그죠? 결국 뭐 한다? 노인들이 많다. 아, 노인 등반객들, 그죠? 노인들이 자꾸 밖으로 나가는 이야기니까 답은 삼 번이 되네. 노인 이야기가 뭐다? 삼밖에 없죠. 그죠? 음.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하는 거다. 그죠? 음. 우리가 받는 응답은 뭐가 될 수 있다? 갈로 될 수 있다. 어, 포함함으로써 무엇을? 우리의 질문에 뭐한다? 뭔가를 포함함으로써 우리가 받는 그 응답이 뭐가 될 수 있다? 바뀔 수가 있다. 그죠? 그런 거가 모르겠네. 그죠? 왜곡되다, 향상되다, 정당화되다, 감소. 아, 다 맞는 것 같아. 그죠? 어. 가정, 세부사항, 의견, 기준. 그죠? 음. 이는 가정이란 말이고, 그죠? 나는 표준, 기준, 이런 말을 쓸 수가 있겠네요. 그죠? 음. 심리학자들은, 그죠? 했다. 영향력 있는 조사를 그 실험 대상에게 이끌었던, 그죠? 질문. 특히 어떻게 작은 변화가 말에서 만드는지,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그죠? 그녀는 행했다. 연구를 보여주었다. 그러니까 뭔가 실험을 했으니까 항상 우리가 중요한 것보다 결과죠. 실험, 통계, 연구의 뭐가 중요한 결과가 중요한 거랬죠. 그죠? 참여자들은, 연구의 참여자들은 한 비디오, 그죠? 어, 를 보여주었네. 그죠? 자동차 사고의 뭐한 후에 <clears throat> 그것을 본 후에, 보여준 후에 그녀는 나눠주었다. 설문지를 그 참여자들에게. 그녀는 물었다. 절반의 그들에게 얼마나 빨리 빠른지 그 하얀 스포츠카가 달리는지, 언제 그것이 그 농장을 지나칠 때, 여행하는 동안에 시골길을 따라서 얼마나 빨리 지나갔냐고 물었을 때, 그죠? 사실 그 비디오는 보여준 어떠한 농장도 그 거리에 농장이 없었는데도 농장을 헛갈 때 barn하면 농장을 이 뭐랄까요, 창고 같은 거요. 농장에 있는 창고 같은 걸 barn이라고 합니다. 그죠? 어, 있는지를 묻는데 실제로는 없었죠. 다른 절반은 받았다. 그죠? 똑같은 질문을 제외하고 언급 없이, 그런 창고에 언급 없이 그녀는 물었다. 모든 참여자들이 당신은 창고를 본 적이 있니? 대략 육 배 많은 사람들 어디에서?
첫 번째 그룹에서, 그죠? 어. 그리고 두 번째 그룹보다 지적했다, 그죠? 그들은 봤다고 창고를 어디에서? 비디오에서. 아, 창고랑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질문 때문에 뭐다? 사람들이 더 많이 뭐다? 창고를 봤다고 대답을 하는 거죠. 그녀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 질문은 가정한다고, 그죠? 존재를, 그 창고를. 그리고 그것은 영향을 끼친다. 사람들의 회상과 응답에, 그죠? 그거 뭐 한다? 어, 응답. 네가 받는 응답은 뭐가 될 수 있다? 갈로함으로써, 가짜, 거짓을 포함함으로써 너의 질문지에, 그죠? 뭐가 될 수 있다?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바뀌는 거, 왜곡되는 거고, 가정에서. 답은 일 번이 되겠는 거죠. 음. 결론을 가지고 바로 보면 되는 거예요. 있는 걸 찾는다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역시 문제를 푸셨고요. 여러분들이 또 틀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보시고 또 반, 또 어렵다 생각되는 부분은 반복 반복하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